자, 그럼 갑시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자면 되나? 밤이 깊었습니다. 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이제 시작했습니다. 히비키 씨와 카나데 씨가 다시 합류하게 된다면 좀 더 떠들썩해지겠죠. 누가 뭐래도 저희들 중 가장 시끄러운 두 사람이니까. 히비키 씨의 약한 모습, 그리고 치에부쿠로 씨라면 어떻게 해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겹치면서 가까운 시일 내로 히비키 씨, 카나데 씨와 다시 사이좋게 지낼지도 모른다는 근거 없는 기대감이 부풀었습니다. 야, plus one. 좋구요. 침묵실을 또 해야 되나 이거? 모노쿠로 씨의 아침 방송과 동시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치에부쿠로 씨가 과연 잘 해내셨을까요? 그것이 기대돼서 잠도 설쳤습니다. 식당으로 가보면 알 수 있겠죠. 글쎄, 뭐 12시까지 할 것 같진 않고 <laughs> 하다가 적당히 끊을 생각이에요. 지하에 종 치는 거는 가족들과 함께 볼 생각입니다. 자, 네, 2017년의 마지막 방송. 네, 17랭크는 오늘로 끝이다.
そうだ。
내년엔 18랭크로 돌아옵니다.
え？うん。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あら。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요. 응? 미시메시. 이젠 제법 자연스럽게 식사도 함께하고 얘기도 나누시네요.
悪いけど。
너무 방심한 거 아닌가? 너? 널 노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やだ。
여기 게임이 플레이 타임이 되게 늘었어.
いえ。
네, 공부가 재밌어? <laughs> 예체능에 학력이 필요한가? 어? 뭐 그래도 기본 상식은 있어야지. 그런데 저도 일찍 온 편은 아니지만 다른 분들은요? 치에부쿠로 씨랑 남학생분들이 안 보이네요.
쌍둥이 분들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실은 어젯밤에 히비키 씨가 화장실에서 울고 있는 걸 봤거든요. 외롭고 무서워서 저희랑 함께 있고 싶은데 누가 보이드인지 몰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알 수 없다고. 네, 바가지님 어서 오세요. 물론 카나데 씨가 옆에 있긴 했지만 제가 볼 때 카나데 씨는 히비키 씨를 설득할 마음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걸 본 치에부쿠로 씨가 자기가 어떻게든 해보겠다며 맡겨달라고 했는데, 네, 뿅뿅뿅님 어서오세요. 어제 못 끝냈고요. 오늘도 못 끝낼 것 같아요. 식당에 히비키 씨와 카나데 씨가 합류한 채 떠들썩해 있을지도 모른다고 살짝 기대했습니다만 치에부쿠로 씨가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진 않을 테니 카부야 씨의 말대로 그녀를 믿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또 자유행동 있나? 일단 하던 대로 침묵질을 해야겠죠. 침묵질은 빼먹을 수가 없으니까요. 치에부쿠로 씨가 신경 쓰이지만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또야. <laughs> 진짜 너무 많이 준다. 아, 너무 이거 퍼주네 이거. 조사는 개뿔이 조사야. 근데 피로도가 부족해. 슬슬 휴식이 좀 필요하긴 하네. 하지만 일단 나간다. 지금은 나가야 할 때다. 자, 이제 저번에 하다가 만 카부야를 찾아보도록 하자. 또 어디로 숨었을까? 일단 식당. 읍스. 양호실. 음서. 아니거든요. 저번에 할 때는 한 명 살았거든요. 제가 고른 애들은 살았어요. 그래도 그 사다리가 다 죽였지. 예, 사다리로 고르는 건 믿을 수가 없어 이제. 이름 없는 마을. 아, 여기 있네. 선물 있던가? 금반지도 썼고. 뭐가 먹히지? 앤틱 인형 먹히나? 앤틱 인형이 먹힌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전멸 엔딩이라니. <coughs> 이 전작에서 다 all kill을 하긴 했지만 아니야. 예. 앤틱 인형. 효과는 굉장했다. 카부야 씨도요. 그럼 전 밀크티로. 카부야 씨의 방은 어때요? 네. <laughs> 아니 뭐 여자들끼리인데 왜 이래. 괜찮아요. 카부야 씨의 방도 구경해보고 싶었고요. 아니 뭐 여자끼리인데 또 마음의 준비가 또 필요한 건가 이게? 여기가 카부야 씨의 방이군요. 평범한 제 방과는 사뭇 분위기가 다르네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마고로빈 별로 뭐 존재감도 없고 하고 싶지 않은데요. 응? 뭐임?
I don't know who you are.
아, 테이큰.
I don't know what you want. If you are looking for ransom, I can tell you I don't have money. But what I do have,
아, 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차 마시고 가볼래요? 이 깊은 맛 신기하네요. 분명 편의점에 있던 티백인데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이 섬에서 무사히 살아나가면 카부야 씨가 일하는 바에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니, <laughs> 다시. 아, 감사합니다.
I will look for you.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Good luck. I find you and I kill you.
카부야 씨라면 호스티스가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호스티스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laughs> 어디 살 수 있으면 살아봐라. <laughs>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그 선배분이랑은 이제 연락도 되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속죄요? 거기까지 생각하신 거군요. 그렇군요. 응? 이건 또 뭐지? 무엇을 또 암시하는 것이지? <laughs> 카부야 씨, 방금 뭐죠? 저한테 고백하신 건가요? <laughs> 뭐지 이건? 카부야 씨, 선배 얘기를 하던 때도 얼굴이 붉어지시던데 설마 여자를 좋아하시는군요. 저도 카부야 씨를 좋아해요. <laughs> 기분 나빠. <laughs> 이건 또 뭘 암시하는 것이지? 이게 백합 루트란 것인가? <laughs> 아니 이거 이벤트가 왜 이래 이거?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좋아, 갈 때까지 가보자. 저도 카부야 씨를 좋아해요. 하지만 저도 그런 카부야 씨를 좋아해요. 농담 아니에요. <laughs> 그걸 판단하는 건 남들이 아니에요. 카부야 씨 본인이죠. 저도 카부야 씨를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하면 용서할 수 없을 거예요. 카부야 씨 차 잘 마셨어요. 제 방을 보고 싶다고 하셨죠? 제 방에서 좀 더 쉴까요? <laughs> 아, 이게 뭐야. 밝게 웃는 카부야 씨와 제 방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카부야 씨에게서 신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끝났네. 마스터. 아이, 빤스. 예. 아, 시드님 어서 오세요. 아, 이제 누구를 해야 되지 이거? <laughs> 아직도 시간이 남아. 한번 휴식을 하긴 해야 될 텐데 이제. 하.
얘가 스킬이 그렇게 사기라던데? 아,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볼까? 얘도 궁금하지만 얘 너무 비싼 놈이야. <laughs> 너무 비싸 얘. 뭐 별거 없다고 했던가? 그래도 명색의 전작, 어? 주인공이었는데. 한번 당구 선수로 해볼까? 아, 심리학자 맞아. 얘도 궁금하긴 해요. 아, 고민되는걸. 아, 맞아. 그 이론 무장 되게 어렵긴 하던데. 얘가 왠지 이번 작에 진 히로인의 냄새가 난다. 너 이번에 너로 가겠어. 미치메 코코로. 그래. 이게 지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나 제가 단간론파 할 때 항상 진 히로인들은 다 공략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빼먹을 수 없겠죠. 자, 세이브는 하고. 다 죽이긴 뭘 다 죽여요. <laughs> 히비키? 얘도 그렇게 썩 궁금하지 않은데. 일단 얘부터 할게요. 너는 뭘 좋아하냐? 또 선물을 준비해야 할 텐데. 뽑기 좀 해야 되나? 뽑기. 컵라면. 안경. 잉크펜. 나이프. <laughs> 나무 이렇게 켜야 되나? 아이. 뭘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아, 뿔몬 안 해요, 안 해. <laughs> 아, 왜 이렇게 되게 위험한 물건만 나오냐? 얘 좋아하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나무 위키 키면 나오나? 모르겠으니까 나무 위키 킬게요. 네, 벨젤리님 어서오세요. 어디 보자.
네, 귀여운 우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선물이... 네, 이거 뭐 전작도 했고요. 요거 챕터 2도 어제부터 하고 있습니다. 미네랄 워터가 먹히는 모양이네? 미네랄 워터랑 아메리카노도 먹히는 모양이다? 좋았어. 그러면 일단 선물은 다 준비되어 있으니 가도록 하자. 물만 하기 싫어요. <laughs> 스킬이 사기인 건 알겠는데 안 할 거예요. 걱정 마. 선물템만 보면 돼. 중요한 정보만 빼먹으면 돼. 얘는 어디 쓸라나? 또 탐색을 시작해보자. 나 이렇게 돈 벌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유단간에서 너무 쉽게 파밍을 했어. 아, 내가 왜 여길 또 보고 있지? 1층. 아직 시체도 안 나왔고요. 사건도 안 터졌고. 사건이 터질 낌새도 안 보이고요. 동기도 안 나왔고. 갈 길이 멉니다. 아, 어디 있어? 영물 전시관. 흠. 흠. 음서. 도서관? 도서관. 흠. 엄서. 엄서. 대욕탕. 엄서. 식당. 아, 여기도 엄서. 아씨. 강당. 엄서. 아, 어디 숨었지? <laughs> 날 피해 달아난다 벌써? 여기도 엄서. 창고. 아니, 어디로 간 거지? 세탁실 갔었나? 아니, 엄서. 다 어디 갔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숨었어? 백사장.
아, 여기도 없어. 아, 디마트. 아, 여기 있네. 아씨. <laughs> 찾기 되게 힘드네. 여기 마트에 왜 왔어, 어디가? 도저히 위치를 예측할 수가 없네. 일단 뭐 진행되네요. 미네랄 워터. 호. 효과는 굉장. 슬슬 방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네요. 에? 에? 모임? <laughs> 뭐지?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치에부쿠로 씨가 뭐 되게 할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 번 해야 된다고 얘는? 아니 왜? <laughs> 왜? 어째서? 아니, 두 번 해야 랭크 1 올라요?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얘는? 역시 진 히로인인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그럼 선물을 두 배로 준비해야 되네? 아니 얘들 왜 이렇게 까다롭냐 이거. 산노지 미카도는 <laughs> 추방하였습니다. <laughs> 뭐야 이건 강퇴 기능 있나 보다. 좋네. 중요한 이벤트? 뭘까요? 일단 신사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응?
なんてね。
웬 무대 설비? 아, 저번에도 그렇고 치에부쿠로 씨는 서프라이즈를 참 좋아하시는군요. 뭐 그렇지, 그 쌍둥이를 위해서 뭔가 세팅을 하고 있구만. 하지만 난 공연하면 이게 참 불안해. 응? 이 게임에서 무슨 공연하면 항상 사건이 터지더라고.
何？
さあ。
え？
やだ。
<laughs> 완전 들러붙었네 얘는.
いいえ。
<laughs> 응? <laughs> 모임?
おい。
왔네. 아, 히비키씨, 카나데씨.
最低だわ。
이번 장은 남캐들이 별로 하는 게 없네요. <laughs> 죄다. 별로 남캐들이 존재감이 없어요. 여캐들끼리 다 해요.
けど。
無理。
본심을 말해! 두둥. 넌 가만히 있어. 어디 선배 노릇을 하려 들으느냐? 잉? 아, 절교조서 부금이었나? 그 뒤 저희들은 한참 동안 히비키 씨가 눈물 쏟아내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앞으로 다시 떠들썩해지겠네요. 요건 뉴단간 부금이지?
もう。けど、やだ。ふーん。はいはい。
はあ。
ほら。なんなのよ。
치에부쿠로 씨의 계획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쌍둥이 분들도 다시 일행에 합류하였습니다. 저희들의 분위기는 섬에 도착했던 날, 첫날 이래로 더할 나위 없이 좋았고 다들 공연을 기대하며 오순도순 모여 앉았습니다. 히비키 씨와 카나데 씨가 음향장비 체크 및 공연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오랜만에 왁자지껄한 분위기가 지속되었습니다. 치에부쿠로 씨, 일이 잘 풀려서 다행이네요. 이것까지 계산하고 공연을 준비하신 건가요?
おい。
悪いけど。
이거 튕기면서 뭐 낄 땐 다 끼는구만 이거. <laughs> 프로 저작권이다. <laughs> 젠장.
イエーイ。ありがとう。
아야, 마에다씨, 제발 가만히 좀 계세요.
あちゃ。悪いけどさ。
<laughs>
はいはい。